가지고 편집을 <laughs> 보통 형이 직접 보시고 아, 사고 친 게 없구나 이렇게 확인하시잖아요.
그러니까.
이렇게 안 보시고.
아니, 너는 보냐, 그럼? 넌 다 봤어, 근데?
저 다 봤죠. 저는 인정은 안 하시는데 좀 샤이하시네.
아, 나 못 보겠어. 현준이는 그렇게 첫인상이 그렇게 강렬한 기억은 나진 않아요. <laughs> 댕댕이 스타일인지 몰랐죠, 사실은.
아, 그랬어요?
예, 저뿐만 아니라 모든 출연자들한테 그렇게 하는 게 보고, 생각과는 약간 다른 그런 게 있어요. 굉장히 매력적이죠. 98%가 좀 부족한 친구거든요. 그래가지고
보통은 98%가 있고 2%가 부족한 사람인데 2%만 있어요.
2%만 딱 <laughs> 2%가 굉장히 특별한 친구야, 사실은.
저는.
특별하고 98%는 이제 어디 튈 줄 모르는 그런 느낌이라서 매력 있는 친구죠.
아이, 네, 너무 감사해요.
예. 아, 제가 올렸던 거죠. 예. 이거 올려도 되나? 뭐 이런 느낌이 좀 있었는데 재밌다고. 아, 예, 저거 엄청 좋아합니다. <laughs> 아니, 나 잘, 아니, 아니, 사실 나는 뭐, 야, 이거 올려야겠다, 인스타에.
형, 뭐 세븐하이 형이에요? 형이 위치 콤보 원조였네.